아, 우리 꼴통. 예, 백국에 월월월월. 감사합니다. 예? 아니, 의욕 없다는 게 아니라, 아니, 전 개가 아니잖아요. 그냥 개 소리만 뭐 이렇게. 아, 꼴통이, 뭔 백국에 왜 이래. 그래, 알았어. 백국에 고맙다. 술이나 한잔 먹자, 임마. 어? 괜한 거 갖다가, 임마, 이렇게 힘겨루게 하지 말고, 이 새끼야. 자. 술맛 좋구만, 오늘. 아, 백국에 또 묻혔어? 월. 아, 김치 존나, 어우, 김치전 맨키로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다. 아, 저 노릇노릇 잘 익었어. 어? 또 쌌어? 저 새끼 저거. 대도 안 되는 거 같다가, 저 존나, 좀 그래야 하네. 술이나 마시자, 이 새끼야. 나. 김치찌개가 이게 또 진짜 맛있어요. 좀 약간 뜨끈뜨끈하게 먹어야지. 응? 어? 아, 또 백국에. 아, 근데 저 새끼는 진짜 끈기 있는 새끼네. 그래, 알았어. 원하는 대로 해줄게. 이러면 돼? 이러면 된 거지? 아, 진짜 끈기 있는 새끼네. 원래 보통 이렇게 하고 하면은 좀 그만두기 십상인데, 어? <laughs> 아이고야. <clears throat> 알았다. 꼴통 한잔 하자. 어? 짠.